그분도 그랬던 것 같아. 어, 너무 기분이 안 좋은데 먹을까 말까 하다가 음식을 딱 먹었는데 체한 거야.
음,
목에 걸렸어.
음,
그때 주변에 꽃게다리가 있었던 거야. 이분이 쓰러지면서 거기서 찔려버린 거야.
음.
안녕하세요. 서은입니다.
장례식을 갈 일이 생길 때 귀신도 안 붙었으면 좋겠는데 막 이런 것들을 좀 이렇게 막을 수 있는 이런 방법들이 좀 있을까요?
음. 음. 그죠? 지금 이제 뭐 음력 삼월이고 좀 있으면 음력 사월이 되잖아요.
음,
삼, 사월에는 조금 변화들이 굉장히 많이 시작을 하고 어, 또 시작을 하는 과정일 거예요, 아마.
음,
뭐 저의 주변에서도 그런 얘기들을 굉장히 조금 많이 듣게 좀 돼요. 근데 우리가 무심코 말 한마디를 들었는데도 부정에 타거나 상문을 탈 때가 있어.
음, 음,
너무 신기해. 그냥 말만 들었는데 왜 내가 상문을 타지?
음,
어, 이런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음,
제가 이제 뭐, 어, 얼마 전에 상가집을 한번 갔는데 진짜 예의 없는 행동들을 너무 많이 봤어.
네,
아무리 어르신이 돌아가셔서 호상이지만 호상에 왔다 하더라도 지나친 행동은 안 하시는 게 좋으세요.
음, 음,
왜? 그걸로 인해서 내가 상문을 타서 올 수도 있잖아. 거기서 함부로 너무 큰 소리로 어떤 사람의 이름을 부른다든가 상주의 이름을 부른다든가 이거는 굉장히 예의 벗어나게 돼요.
네, 네. 아, 그래요?
그리고 상가집에는 사사들이 와서 진을 치고 있잖아.
음,
망자님을 모셔가려고.
음,
근데 누구 이름을 계속 크게 부른다 그러면은 사사들이 어떻게 돼요? 그 사람한테 해가 될 수도 있고 내가 불렀던 사람한테 나한테 올 수도 있는 거잖아.
음,
그리고 그 나쁜 기운이 나를 타고 올 수도 있어. 목소리에. 너무 큰 소리로 누군가의 이름을 불러대는 거는 삼가하셔야 되고요.
음,
근데 또 오셨는데 옷을 너무 예의 없게 입고 오신 분들이 있었어. 아, 너무 화려한 복장이나 음, 그 짙은 화장은 진짜 예의가 아니라 생각해요.
어,
예를 들어서 죽음의 끝에도 복은 있어요. 뭐 상가집에 왔다 와서 다 잘못되는 건 아니야. 어, 왔다 가준 것만 해도 감사합니다 하고 또 뭔가 좋은 일도 생길 수 있잖아요, 사실은.
그쵸.
근데 그런 복장으로 온다 그러면은 제가 볼 때는 너무 안 좋은 일들이 생기지 좋은 일이 생기지는 않아요.
음,
우리가 예를 들어잖아요. 어, 죽은 사람 곱게 단장을 해서 어, 염을 한다.
음,
어, 그런 것처럼 내 얼굴에 뭐 단장해가지고 와서 뭐 좋을 일이 있겠어.
음,
또 하나 이제 오셔가지고 아니 뭐 호상이니까 잔치랑 똑같다고 얘기는 하지만은 너무 웃음소리가 크면서 막 이러는 것도 술 드시면서 이런 행위도 제가 볼 땐 너무 지나치다고 봐요.
음,
내가 술 먹고 내가 이성을 약간 잃거나 이럴 때는 나쁜 기운이, 다른 영이 내 몸으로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음,
아, 그러면 상문을 탔다고 얘기를 할 수 있죠.
그렇죠.
예전에 이런 이제 전설이 있어요. 사실은 이 상가집에 가면은 사실 음식들을 조금 이제 기피하시는 분들도 사실은 있어.
음,
뭐 특정 종교가 틀려가지고 나는 와서 어, 절도 안 하지만 음식도 안 먹습니다. 뭐 이런 분들도 계시는데, 아, 그러지 않습니다.
음, 맞아. 음,
않다니까 드셔도 좋고요. 가서 많이 드셔주는 게 좋으세요.
음,
근데 너무 내가 먹을까 말까 막 이러다가 음식을 먹게 되면 채! 그분도 그랬던 것 같아. 어, 너무 기분이 안 좋은데 먹을까 말까 하다가 음식을 딱 먹었는데 체한 거야.
음,
목에 걸렸어.
음,
그때 주변에 꽃게다리가 있었던 거야. 이분이 쓰러지면서 거기서 찔려버린 거야.
음.
근데 그 꽃게다리 찔려가지고 이분이 사셨어.
아, 진짜요?
놀라면서 체기도 내려갔지만 어, 꽃게다리에 찔리면서 어떻게 돼? 혈도 돌아버린 거지.
음,
그래서 우리가 상가집에 갈 때는 꽃게다리를 주머니 안에 넣고 가라. 삶아놓으면은 붉은색이잖아, 사실.
그렇죠.
어, 대개는 뭐 원래 붉은색이니까. 홍게도 붉은색이죠. 음, 그래서 이 붉은색에는 잡기가 또 음한 게 나쁜 기운이 진봉을 못한다 그래.
음,
또 꽃게다리는 딱 잘라낸다. 가위와 같아.
음,
그래서 딱 잘라낸다 그래요. 그래서 나쁜 기운이 들어올 때 확 잘라버린다 그러고. 그런 의미가 있어서 가지고 다녀라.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런 거잖아요. 바늘 세 개를 위로 치고 봐라.
음,
어, 위로 올라가면 어떻게 돼 있어요? 뾰족한 게. 나쁜 기운이 오다가 내려오다가 찔려버려.
음,
응, 못 들어오게끔 막기 위한 방법 중에 하나예요.
음,
그래서 그 방법 중에 제일 편한 게 꽃게다리야. 요즘 꽃게철이죠? 꽃게 드시러 가시면은 꽃게다리 하나 가져와서 깨끗이 말리세요. 어, 그랬다가 어떤 상황에서 가지고 가셔도 어, 굉장히 많이 좋으세요. 근데 요즘 조금 이제 안 좋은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조금 안 좋은 소리도 이제 제가 조금 많이 듣게 돼서 오늘 이제 상문에 대한 얘기를 한 거예요.
음,
우리 집 옆에가 또 이제 학교가 있는데 음, 학교에서도 이제 아이가 약간 목을 맨 상황이 벌어져서 아, 지금 이제 삼, 사월에 약간 변화가 많이 일어나지만 어떤 감정적인 거나 아니면 어떤 기운적인 게 바뀌면서 어, 안 좋은 선택까지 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는데 어떤 상황이 안 좋은 일이 있었을 때 꼭 참석하셔서 또 위로도 해주시고 하셔야 되니까는 어, 이렇게 예방을 해서 가시면은 그래 조금 상문을 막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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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조금 안 좋은 일이 있어도 옆에 사람들 조금 잘 챙겨주시고 어, 다들 조금 편안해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